가슴을 펴고 목을 뒤로 하는 스트레칭, 우리가 이제 맥킨지 운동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식의 스트레칭을 종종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른신경외과 이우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후두신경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후두신경통이란 목에서부터 머리 뒤쪽으로 올라오는 후두신경의 압박 또는 염증으로 인해 생기는 두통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후두신경이 담당하고 있는 영역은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뒤통수라고 하는 부분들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뒷목이 뻣뻣한 증상, 콕콕 찌르는 증상이 발생하게 되면 머리 안쪽에 있는 뇌혈관 질환을 걱정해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뇌혈관 질환의 유병률은요, 생각보다 그렇게 흔한 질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환자들이 후두신경통 또는 목 때문에 생기는 경추성 두통으로 이런 증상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네, 거북목의 경우에도 실제로 후두신경통을 유발할 수 있는, 이 목의 컨디션이 떨어지게 되면 실제로 신경염증이 발생하면서 우리가 후두신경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안 좋은 목의 자세가 유지되게 되면 후두신경 자체가 또 눌리는 증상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런 거북목 또는 뭐 일자목과 같은 목 커브의 변형이 후두신경통 또는 경추성 두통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후두신경통이 심하게 오면 뭐 눈이 침침하는 눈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후두신경이 눈에 관련한 신경을 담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눈이 침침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눈앞이 캄캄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케이스에 있어서 눈 증상을 단순한 후두신경통 또는 두통의 일부라고 생각해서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요. 시신경의 지배를 다이렉트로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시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라고 한다면 머리 안쪽 뇌의 문제를 상당히 의심해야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두통과 동반된 눈 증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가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먹는 약 등을 통한 이런 치료를 먼저 해볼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이런 후두신경을 찾아서 주사를 하는 방법, 또는 이 원인이 후두신경보다 좀 더 아래쪽에 있는 경추신경에서 오는 경우에는 경추부의 신경차단술을 하는 방법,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어, 경추의 C자형 커브를 유지하는 자세가 될 것입니다. 사람마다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가슴을 핀 상태에서 시선을 한 십오 도 정도 올린 상태로 작업을 할 수 있으면 어, 이상적이라고 이야기하고는 합니다. 가슴을 펴고 목을 뒤로 하는 스트레칭, 우리가 이제 맥킨지 운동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식의 스트레칭을 종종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후두신경통, 약간 경추성 두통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만약에 통증이 계속 불편하거나 하시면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셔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